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미니민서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, 수제 눈가루 표현제를 만들 건데요. 일단은, 이건 제가 진짜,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, 제가 이거, 이 뜰채, 이거, 어차피 이제 버려야 되는 건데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뜰채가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찾느라고 이걸 못 올렸는데 지금 올리게 되네요. 일단은 천점 소량. 이건 아마도 제 출처일 듯 하는데 진짜 간단해가지고 저도 제 출처가 아닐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제가 직접 생각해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왜 제가 눈가루라고 하는 거냐면, 이건 제가 전에 발명했던, 이건 진짜 제 출처 확실히 맞고요. 제가 전에 발명했던 그 수제 스노우 표현제인데, 그건 약간 되게 간단한데 좀 재료가 많이 없어요. 보통 사람들은. 그래서 사야 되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것보다 제가 좀 더 이것도 이게 더 얇고 그래서 저걸 일부러 눈가루라고 한 거예요. 조그만한 마을에서 새로 생겼잖아요. 눈가루라고. 아닌가? 어쨌든 이걸 만들어 볼 건데, 천사점토를 누름자나 그런 밀대, 깜짝이야, 죄송합니다. 밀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두께는 상관없고 그냥 일단 굳혀주세요. 그 다음에 하루 굳히면 이런 식으로 되죠. 이거를 이제 이 뜰채 아래다 뭐 깔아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저처럼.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뜰채다 대고 제가 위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게 제가 최대한 올리는데 어쨌든 이렇게 된 거에다가 이런 식으로 천사점토를 이렇게 긁어주세요. 긁으면 아래에 뭐가 이렇게 떨어져요. 이게 갈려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 갈아주고 올게요. 네, 어쨌든 갈아줬고요. 제가 다 갈아주진 못했는데 <clears throat> 손이 아프더라고요, 좀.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, 그리고 주변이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왜냐면 제가 옆에 동생이 있어서. 오늘 왜 이렇게 좀 뭔가 뽀샤시한 것 같아. <laughs> 효과도 안 나오는데. 어쨌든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갈면 완성이 되시고요. 이런 식으로 갈면 되는 거예요. 되게 간단하죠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건데, 이거 아마도 제 출처일 듯 한데 이건 너무 쉬워서 아마도 제 출처는 아닌 것 같지만 또 제 출처인 것 같아요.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렇게 수제 눈가루 표현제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